은가은, 계약 분쟁 승소. 법원은 그녀에게 유리한 판결을 내렸습니다. 트로트계의 빛나는 별, 은가은이 전 소속사와의 치열한 법정 공방 끝에 마침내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 그녀의 팬들은 물론 연예계 전체가 충격과 환호 속에 이 소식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법원은 은가은의 손을 들어주며 전속 계약의 효력을 정지하는 판결을 내렸고, 이는 곧 그녀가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는 길이 열렸음을 의미합니다. 은가은과 전 소속사 티에스엠 엔터테인먼트 간의 갈등은 단순한 오해가 아니라 오랜 기간 누적된 불신과 정산 문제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계약서상의 불합리한 조항과 수익 분배의 불투명성으로 인해 은가은은 결국 법정에서 자신의 권리를 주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녀는 정당한 몫을 받지 못했다는 주장을 펼쳤고, 법원은 이를 인정하여 그녀의 독립적인 활동을 보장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의 시작은 단순하지 않았습니다. 은가은은 데뷔 후 꾸준한 활동을 이어갔지만 그녀의 노력에 비해 정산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팬들은 그녀가 여러 무대에서 빛나는 모습을 보면서도 충분한 대가를 받지 못하고 있다는 점에 대해 우려를 표했습니다. 소속사는 공식적으로 해명을 내놓았지만 구체적인 정산 내역이 공개되지 않아 논란은 더욱 커졌습니다. 결국 은가은은 자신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 법적 대응을 결심했습니다. 법정 공방이 이어지는 동안 그녀는 힘든 시간을 보냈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팬들의 응원과 지지 속에서 그녀는 오랜 싸움 끝에 승소 판결을 받아냈고, 이는 그녀의 독립적인 활동을 보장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법원의 판결이 내려진 순간 은가은은 감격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녀는 이 긴 싸움을 끝까지 함께해준 팬들에게 감사하다며 진심 어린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제 그녀는 새로운 출발선에 서 있으며 더 이상 소속사의 제약 없이 자유롭게 음악 활동을 펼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 사건은 연예계에서 계약 문제와 공정한 정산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환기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은가은의 용기 있는 선택이 다른 아티스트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기대가 큽니다. 앞으로 그녀가 어떤 새로운 음악과 무대로 팬들을 찾아올지 모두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법원의 판결, 은가은의 손을 들어주다. 이번 소송의 핵심은 은가은의 활동을 소속사가 부당하게 제약하고 있었다는 점이었습니다. 법원은 은가은이 더 이상 소속사의 간섭 없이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도록 판결을 내렸으며, 이는 연예계 계약 분쟁 사상 중요한 판례로 남게 되었습니다. 법원의 판결문에는 전속 계약의 일부 조항이 불공정하며 계약 당사자의 자유로운 활동을 제한할 수 없다는 내용이 명시되었습니다. 특히 은가은의 소송을 담당한 변호인은 이번 판결은 연예인들의 권리를 보호하는 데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라고 강조하며 앞으로도 연예계에서 불공정한 계약이 줄어들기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팬들의 반응, 이제야 정의가 바로 섰다. 이번 승소 소식이 전해지자 은가은의 팬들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드디어 은가은이 자유를 찾았다. 앞으로 더 멋진 활동 기대할게요. 연예인의 권리가 이렇게 보호받는 세상이 되어야 합니다. 은가은 파이팅! 소속사의 불공정한 행태가 드러났다. 앞으로 모든 연예인들이 자신의 권리를 지킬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팬들은 그녀의 음악 활동을 다시 볼 수 있다는 기대감에 가득 차 있으며 앞으로 더욱 활발한 활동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은가은의 향후 계획은? 이제 전속 계약 문제에서 자유로워진 은가은. 그녀는 앞으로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뚜렷하게 살릴 계획입니다. 이미 여러 기획사에서 그녀에게 러브콜을 보내고 있으며 직접 독립 레이블을 설립하는 방안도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또한 은가은은 그동안 많은 사랑을 보내주신 팬들에게 정말 감사하다며 앞으로도 좋은 음악과 무대로 보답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법적 분쟁으로 인해 활동이 위축되었던 그녀가 이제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연예계의 반응, 이제는 공정한 계약이 필수. 이번 사건은 단순한 개인의 승리가 아니라 연예계 전반에 큰 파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많은 연예계 관계자들은 이제 소속사와 아티스트 간의 계약이 더욱 공정해질 필요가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여러 연예인들이 계약 문제로 인해 법적 다툼을 벌이고 있는 상황에서 은가은의 승소는 중요한 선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연예계 관계자들은 이제는 공정한 계약이 필수이며 아티스트들도 자신의 권리를 보호받아야 한다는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은가은, 새로운 시작을 알리다. 은가은의 법정 승리는 단순한 사건이 아닙니다. 이는 한 아티스트가 자신의 권리를 찾고 정당한 대우를 받을 수 있도록 싸운 결과입니다. 그녀는 이제 더 이상 법적 분쟁이 아닌 음악과 무대에서 다시 팬들과 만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녀가 앞으로 어떤 새로운 행보를 보여줄지 팬들과 대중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제 은가은의 새로운 출발을 기대하며 그녀의 앞날의 밝은 미래가 펼쳐지길 기원합니다. 은가은, 계약 분쟁 승소. 법원은 그녀에게 유리한 판결을 내렸습니다. 국제 팬들의 뜨거운 반응. 최근 법원의 판결이 은가은에게 유리하게 내려지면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팬들까지도 열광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 그녀는 소속사와의 긴 법적 분쟁 끝에 자유를 얻었으며 이를 통해 다시 한번 음악 활동에 전념할 수 있게 되었다. 은가은의 팬들은 그녀의 승리를 축하하며 에스엔에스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다. 자유를 찾은 은가은.
국제 팬들의 긍정적인 반응. 은가은의 계약 분쟁 승소 소식이 전해지자 국제 팬들은 즉각적인 지지를 보내며 그녀의 새로운 출발을 응원하고 있다. 특히 K-트로트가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면서 은가은 역시 해외 팬층이 두터워지고 있는 상황이다. 그녀의 승리를 기념하는 해시태그가 에스엔에스에서 빠르게 확산되었고 다양한 언어로 된 응원 메시지가 이어지고 있다. 한 해외 팬은 이제 그녀가 원하는 대로 자유롭게 노래할 수 있어서 정말 기쁘다. 앞으로 더 많은 무대에서 은가은을 볼 수 있기를 기대한다. 라고 전했다. 또 다른 팬은 소속사의 부당한 계약에서 벗어나 자신의 커리어를 직접 결정할 수 있는 그녀를 진심으로 응원한다. 이번 승소는 그녀뿐만 아니라 많은 아티스트들에게도 희망이 될 것이다. 라고 말했다. 정의가 승리했다. K-트로트의 글로벌 팬덤 확산. 이번 판결은 단순히 한 가수의 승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K-트로트 업계 전반에 걸친 변화의 시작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특히 국제적인 팬덤이 점점 확대되고 있는 가운데 은가은의 사례는 앞으로 트로트 가수들이 보다 공정한 계약 조건에서 활동할 수 있도록 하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으로 보인다. 미국의 한 K-팝 및 K-트로트 팬 계정은 은가은의 용기와 결단력이 결국 정의를 이겼다. 그녀의 승소가 더 나은 환경을 만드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 라고 언급하며 많은 팬들에게 희망을 전했다. 유럽 팬들도 이제 더 많은 글로벌 무대에서 은가은의 노래를 들을 수 있길 기대한다. 그녀의 음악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팬으로서 이 순간이 정말 자랑스럽다. 라고 기쁨을 표현했다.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된다. 팬들의 뜨거운 응원. 팬들은 은가은이 앞으로 더욱 활발한 활동을 펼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특히 그녀가 직접 기획한 콘서트나 새로운 음악 프로젝트가 공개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팬들의 관심도 더욱 커지고 있다. 이미 그녀를 초청하려는 해외 음악 페스티벌과 방송 프로그램들의 문의가 이어지고 있다는 소식도 전해지며 글로벌 팬들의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다. 한 동남아시아 팬은 은가은이 자신의 음악 세계를 더 넓힐 기회를 얻게 되어 기쁘다. 조만간 그녀의 콘서트를 직접 볼 수 있기를 바란다. 라고 전했다. 또 다른 해외 팬은 이제야 그녀의 진정한 실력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무대가 마련된 것 같다. 앞으로도 꾸준히 응원할 것이다. 라며 열렬한 지지를 보냈다. 은가은은 이번 승소를 계기로 더욱 성숙한 아티스트로 거듭나겠다는 다짐을 밝히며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그녀는 많은 분들의 응원 덕분에 이겨낼 수 있었다. 앞으로 더욱 좋은 음악과 무대로 보답하겠다. 라고 말하며 새로운 출발을 예고했다. 국제 팬들의 지지와 응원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은가은이 앞으로 펼칠 활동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높아지고 있다. 그녀가 글로벌 스타로서 더욱 빛나는 순간을 만들어갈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 내어 저희 영상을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더 많은 흥미로운 소식과 감동적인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만나보고 싶다면 꼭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이 업로드될 때마다 가장 먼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과 댓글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